생리통에 좋은 따뜻한 음료 다섯 가지. 생리 중일 때는 이유 없이 짜증이 나고 몸이 피곤하다. 이 글에서는 생리통에 좋은 따뜻한 음료 다섯 가지를 소개한다. 여성이라면 한 달에 한 번 생리를 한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많은 여성들이 생리통이나 경련 등의 불편을 경험한다. 하지만 생리통은 완화할 수 있다. 생리통에 효과적인 것들이 있다. 생리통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음식으로 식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생리 중에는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게 좋다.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마시면 몸이 붓고 불안해질 수 있다. 커피 대신 건강에 도움되는 음료를 마시면 좋다. 이 글에서 챙겨 마시면 좋은 음료를 몇 가지 소개한다. 생리통에 좋은 따뜻한 음료. 생리통이 있으면 진통제를 먹는 여성들이 많다. 물론 약을 먹어도 되지만 자연 재료로 자연적으로 통증을 완화하는 게 여러모로 더 낫다. 생리통 완화 효과가 있는 음료를 소개한다. 일. 카모마일 차. 생리통에 좋은 음료 중 첫 번째로 소개하는 차는 카모마일 차이다. 카모마일 차에는 마뇨산염 및 글리신이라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 이 화합물은 생리통이 있을 때 자궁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한다. 뿐만 아니라 카모마일에는 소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불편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뜨거운 물 한 컵이 필요하다. 뜨거운 물에 카모마일 티백을 넣어 십 분 정도 우린다. 티백을 꺼내고 레몬즙이나 꿀을 넣는다. 생리 시작하기 전주에 매일 카모마일 차를 두 잔씩 마시는 것을 추천한다. 카모마일에는 항염증 성분인 테르페노이드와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다고 밝혀진 바 있다. 이. 생강차. 생리통 완화 효과가 있는 차 중 두 번째로 소개하는 차는 생강차이다. 카모마일 차처럼 항염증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생리통 완화에 도움된다. 프로스타글란딘 수치를 낮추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로 인해 통증 완화 효과가 있는 것이다. 생리를 할 때 속이 메스껍거나 위장 장애가 있거나 다른 불편이 있는 경우 생강차를 마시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 수프나 쉐이크를 먹을 때 생강을 넣어 먹으면 생강을 더 많이 먹을 수 있다. 그래도 아마 생강차를 만들어 마시는 게 가장 맛있을 것이다.
생강차는 생리를 규칙적으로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피로를 없애는 데도 도움이 된다. 삼. 계피차. 세 번째로 소개하는 차는 계피차이다. 이 차도 항염증 효과가 탁월해 생리통 완화 효과가 탁월하다. 필요한 재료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계피가루 일 작은술 오 그램. 만드는 방법. 물을 한 컵 정도 끓인다. 물이 끓으면 계피가루 일 작은술을 넣는다. 이, 삼 분 동안 기다린다. 생리가 시작된 첫날에 세 번 마신다. 사. 민트차. 민트차도 생리통에 도움이 된다. 위를 진정시키고 속이 더부룩하고 빵빵해지는 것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뿐만 아니라 두통과 위장 문제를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민트는 자궁 근육을 이완시켜 경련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다. 뿐만 아니라 이 음료는 정말 맛있기도 하다. 생리하기 전주에 마시는 게 좋다. 매일 사에서 오 잔 마셔도 된다. 오. 라즈베리 차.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차는 라즈베리 차이다. 가장 흔한 차 중 하나지만 맛있고 생리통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 라즈베리 잎에는 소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위통 완화에 도움되고 변비 예방 효과도 있다. 효과가 정말 좋다. 통증이 한결 가벼워질 거라고 확신한다.